꽁지 기저귀 차고 병원 왔어요. 꽁지는 병원이 싫어.
엄마가 아침 아침 영향이지.
이게 뭐, 이게 펜타닐 패치 맞지?
응, 맞아.
이거 만지시면 안 되는 거지.
펜타닐 맞아.
하, 그나마 지금 조용해진 거야. 하, 또 언제 올지 모르겠네. 울어봤지요. 이거는 기억하려고 찍는 거예요, 우리 꽁지. 꽁지가 이렇게 다리가
어, 건드지 마, 그냥 건드지 마.
응, 괴사된 것 같다라고 병원에서 그랬어. 병원에서 준 장례식장 팜플렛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여기 포포즈 여기를 지금 예약해서 넘어가려고요. 저희는 김포점 여기로.
보니까 편도 서비스는 해준다고 했긴 했어.
음,
편도는 서비스고
응, 편도는 서비스고.
오는 건 택시 타고 와야 되고.
맞아. 오빠가 편한 대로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기본 장례비가 이십오만 원.
아니 근데 미영이도 누구 사람 차 타는 것보다 오빠 차 타고 가는 게 편하지 않아?
나는 그렇지. 근데 오빠가 피곤할까 봐.
그래. 아 됐어. 어차피 뭐 가서 가서 빨리 나 막 안 자고 출근한 적도 있으니까.
메모리얼 스톤을 음, 이거 메모리얼 스톤 할까 말까 고민 중.
아니 왜냐면
아,
이게 당장은 보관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하긴 하는데 보통 사람도 이렇게 좋은 데를 뿌려주잖아.
음, 음.
그래서 아 여기는 공,
조심해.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공사를 하면 저걸 막 해줘야지 왜 공사만 하고 있냐?
혼자 가지고 놀던가.
아직까지 가죽이 늘어나고 있어.
음, 자꾸 공기 때문에요.
아? 아니, 일단 이게 느낌이 꽁지 살아있는 것 같아고.
살아있는 것 같아?
어, 느낌이 꽁지 살아있을 때 나 맨날 이렇게 꽁지 가죽이 이게 약간 처졌잖아, 지금 늙어가지고. 이게 그, 그 느낌이 똑같아. 좀 차가운데 요건 똑같아, 느낌이. 아직 가죽은 어, 그 꽁지 느낌 나.
분명히 갈 때까지 괴롭히는구만.
<laughs> 우리 예쁜 꽁지.
어?
아까 꽁지 냄새가 나 갑자기 확 나는 거야, 오빠. 그래서 나, 어, 코, 코 댔어.
그래, 꽁지 냄새 났어, 아까.
코에 막 대가지고 몸 냄새 맡았어. 응. 어, 눈뜨. 근데 이젠 초점이랑 아예 없어졌어, 그치? 아까 처음에는 꼭 살아있는 것 같았는데.
더 하얘진 것 같아.
어, 완전 하얘졌어.
그지?
이제 그 혈색이 없어진 것 같아. 네.
해서 안치 도와드려도 될까요?
네.
음. 아, 그것도 같이 태우는 거예요?
아, 태우는 건 아니고 추모 시간에만 같이 올려놔드리고 있어요.
아, 아, 아.
네. 혹시 아이 사진 따로 보내주신 거 있으실까요?
아니,
아직
아니.
그런 거.
없으시면은 앞에 적혀져 있는 번호로 네 장에서 다섯 장 정도 보내주시면 앞에 있는 디지털 액자에 영정
아,
아, 아, 음,
사진처럼 띄워드릴게요. 네, 사진 띄워 보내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사진, 여기다가 사진을 보내라고 하네요. 네 장에서 다섯 장. 작은 목소리로 부탁. 우리 꽁지. 이제 들어가요, 꽁지. 아휴.
나 사진이 많이 없는데?
많이 없다고? 내가 보내줘야겠다.
응, 응, 나 찾아야 돼.
딱딱하게 굳었다, 많이. 오빠 꽁지가 인사하고 있어.
아, 안녕.
난 너무 실컷 울어가지고. 오빠는 이제 눈물이 막 나또 나나 보다. 꽁지랑 나랑 사진이 있고, 우리 꽁지 너무 귀엽다. 우리 꽁지 예뻤을 때. 이거는 꽁지 오빠랑 꽁지가 처음 만났을 때, 오빠가 처음 집에 데려왔을 때. <laughs> 이거는 아토피가 심한데도 예쁘게 넥카라 끼고 예쁘게 웃어줄 때. 이거는 오빠가 꽁지 웃을 때 찍은 사진. 너무 예쁘다. 아, 이제 많이 울었으니까 그만. 음. 아, 예쁘다. 꽁지 예쁘다. <laughs> 아, 때랑 똑같은 것 같은데 할머니가 돼도 예쁜, 예쁜 우리 꽁지. 웃을 때 너무 예쁘고 웃을 때 미소천사. 잘가 꽁지야. 남기는 게 있어가지고 털, 머리카락, 도장 찍은 거 남기려고.
아, 그 여기 들어가면 도영아 이제 도, 꽁지 도장
우리 꽁지 발바닥 남기려고.
발바닥 이쁨.
응.
어, 잘 찍혔다.
좀 많이 아프게 가가지고 그게 조금 마음에 쓰인다. 꽁지야, 이제 편안하게 가. 꽁지 예쁘다. 다음에 또 봐. 꽁지.
아, 저기 들어가는 거구나.
아, 꽁지 저기 들어갔어. 꽁지야, 잘 가.
유통기한은 상관없지. 어차피 좋아하는 음식 갖다 놓는 거지.
얘는 콩이.
이렇게 해서 다시 오고 싶어, 오빠는?
아니, 그런 그런 것보다.
여기에 쉬는 공간, 대기실. 물 마시고 커피 마시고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두 개 있구나. 이나 해주셨고 꽁지랑 오빠랑 나랑 증명서 주셨고 네이버 리뷰 남기면 또 애기 사진 두 장 더 뽑아준대요. 어, 헉, 진짜 뼈만 남았네.
어, 어.
살이랑 그런 건 이제 다 태우고 뼈만 남아가지고 다시 먹어. 와, 이렇게 남은 뼈를 잘게 갈아서. 네, 네, 공지 살짝 뒤로.
아, 이 상태로 같이 하... 저게 제일 기본 도자기.
음, 기본 나무로 된 거?
도자기, 자기, 자기.
아, 도자기야?
음.
아, 도자기.
약간 석고 같은 거 같은데.
아, 우리 꽁지 여기 있고, 증명서. 땡. 꽁지 기념, 기념사진?
기념사진.
<laughs>
어때?
음, 귀엽다.
어? 이렇게 할까? 기념사진. 돈 안 들이고 사진 찍.
갑자기 왜 이렇게 웃기냐, 우리 오빠.
어? 아니 이렇게. 어때?
음.
오빠 또 구두 잘 샀지 또.
<laughs>
어때?